8월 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은 이사야서 17장 1절에서 11절을 본문으로 회복으로의 초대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살펴보길 원합니다. 이사야 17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다메섹에 관한 경고라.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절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야곱의 영광이 쇠하고 그의 살찐 몸이 파리하리니 마치 추수하는 자가 곡식을 거두어 가지고 그의 손으로 이삭을 벤 것 같고 르바임 골짜기에서 이삭을 주운 것 같으리라. 그러나 그 안에 주울 것이 남으리니 감람나무를 흔들 때 가장 높은 가지 꼭대기에 과일 두세 개가 남음 같겠고 무성한 나무의 가장 먼 가지에 네다섯 개가 남음 같으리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으로 지은 아세라 태양상을 바라보지 아니할 것이며 그날에 그 견고한 성읍들이 옛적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버림받은 수풀 속의 처소와 작은 산 꼭대기의 처소 같아서 황폐하리니 이는 내가 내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아니한 까닭이라. 그러므로 내가 기뻐하는 나무를 심으며 이방의 나무 가지도 이종하는도다. 내가 심은 날에 울타리를 두르고 아침에 내 씨가 잘 발육하도록 하였으나 근심과 심한 슬픔 날에 농작물이 없어지리라. 아멘. 계속해서 열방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나옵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백성인 유다를 향해 심판의 메시지를 선언하지만 동시에 많은 열방들의 심판의 메시지 또한 선언합니다. 앞서 우리는 앗수르, 바벨론, 모압에 대한 심판이 선언되었음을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다메섹, 곧 아람에 관한 심판의 메시지입니다. 오늘 본문 1절 시작을 보니 다메섹에 관한 경고다라고 시작합니다. 다메섹은 시리아 중부의 가장 큰 도시로 아람의 수도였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도시의 이름이 그대로 남아있죠. 시리아의 수도 다마스쿠스입니다. 한 번쯤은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당시 앗수르의 세력이 점점 커지자 아람은 주변의 가난한 나라들과 연합하여 반앗수르 동맹을 맺었습니다. 이때 북이스라엘이 이 동맹에 합류했지만 반대로 남유다 아하스 왕은 이 동맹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남유다를 치려고 위협했습니다. 그 배경이 우리가 앞서 살펴본 이사야서 7장과 8절의 배경이었습니다.
이사야서 7장 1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웃시야의 손자 요담의 아들인 유다의 아하스 왕 때 아람의 르신 왕과 르말랴의 아들 이스라엘 베가 왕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쳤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그 후에 이어지는 본문은 이렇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람 이스라엘 연합군으로 인해 아하스 왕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을 합니다. 이들의 세력이 아무리 강할지라도 별거 아니다. 그러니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유다를 쳐서 무너뜨리려고 하던 그들의 일들은 결코 성취되지 못할 것이며 그들은 망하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은 그것의 구체적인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실 다메섹 곧 아람에 관한 경고다라고 말을 하지만 이 경고 안에 보면 에브라임, 그들과 함께 연합하였던 북이스라엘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도 함께 담겨 있습니다. 먼저 1, 2절에 다메섹에 관한 심판이 선언됩니다. 보라, 다메섹이 장차 성읍을 이루지 못하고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 아로엘 성읍들이 버림을 당하리니 양무리를 치는 곳이 되어 양이 눕되 놀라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아람의 수도이자 시리아 중북부 지방의 가장 큰 도시였던 다메섹이 어떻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까? 그 도시가 온전히 세워지지 못하고 무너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무너진 무더기가 될 것이라고 말을 합니다. 견고하고 강성한 그 도시가 폐허가 될 것입니다. 폐허가 되어서 이제 더 이상 사람들이 아닌 무엇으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까? 짐승들, 양떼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강성하였던 그 도시가 폐허가 되고 사람들로 가득 찼던 그 도시가 짐승들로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 이러한 표현이 자주 등장하죠. 땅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황폐케 되고 사람이 아닌 짐승들이 사는 땅이 될 것이다. 실제로 다메섹은 주전 732년에 앗수르에 의해 완전히 멸망하게 됩니다. 역사의 뒤안길로 나아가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다메섹뿐만 아니라 그들을 의지했던 북이스라엘, 에브라임 또한 심판을 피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3절에 에브라임의 요새와 다메섹 나라와 아람의 남은 자가 멸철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영광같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기서 에브라임의 요새는 북이스라엘의 수도 사마리아를 가리킵니다. 사마리아 또한 다메섹과 같은 운명에 처하게 될 것이다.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만 의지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 17장 10절을 보니 그들은 구원의 하나님을 잊어버리며 내 능력의 반석을 마음에 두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그 땅으로 차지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헛된 우상을 의지하고 이방 나라를 의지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그들은 그 땅에서 풍요롭고 번성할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결과는 오히려 정반대였습니다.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의지했던 아람과 함께 멸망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을 보니 유다를 두려움에 떨게 했던 이스라엘의 영광이 쇠할 것이며 마치 살찐 사람이 병에 들려 몸이 파리해지는 것처럼 번영했던 이스라엘 또한 쇠하며 볼품없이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추수 때에 추수꾼이 낮으로 이삭을 거두고 땅에 떨어진 이삭을 줍는 것 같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6절을 보니 감람나무 높은 가지에 과일 두세 개가 남아있고 무성한 가지에 네다섯 개의 열매가 남은 것 같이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지만 남은 자들을 남겨두시겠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그들을 온전히 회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 7장 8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날에 사람이 자기 지으신 이를 바라보겠으며 그의 눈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뵙겠고 자기 손으로 만든 제단을 바라보지 아니하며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아세라나 태양상을 보지 아니할 것이며. 심판이 선언되는 가운데 회복의 메시지가 중간에 나옵니다. 그날에 심판이 있을 것이지만 동시에 그날에 회복이 있을 것이라고 회복이 선언됩니다. 그날에 사람이 자기를 지으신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본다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할 것을 말합니다. 이전에는 자신들이 만든 우상을 바라보며 그 우상들을 섬기고 그 우상들을 예배했다면 이제는 그러한 우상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예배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의 칼날의 끝은 궁극적으로 회복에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 우상 숭배의 헛됨을 깨닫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그 자체의 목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회복에 달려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지 않으면 징계하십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마치 아비가 자식을 징계한 것 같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이렇게 징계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셨으니 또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늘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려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으니라. 아멘. 하나님의 징계의 궁극적인 목적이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게 함이라고 말씀합니다. 12절에 보니 그 징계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게 하도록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징계하심으로 그들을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셨듯 하나님께서는 오늘날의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징계하심으로 우리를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도록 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징계가 있다는 것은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일인 것입니다. 제일 좋은 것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고 징계를 안 받는 것이 제일 좋은 퍼펙트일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됩니까? 어때요? 잘 안 되죠. 우리는 너무나도 연약하고 악하여 징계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그 징계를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깨닫게 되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그 무엇을 의지하다가도 징계를 통해 비로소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헛된 것을 바라보며 헛된 것을 추구하며 달려가다가도 그 징계를 통해서 비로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추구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가 정말 복됨을 기억하십시오.
그것이 복되다고 해서 막 기뻐할 수는 없지만 이 징계가 하나님이 신자에게 주신 복 중에 하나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정말 그 징계를 너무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오히려 그 징계를 통해 회개의 기회로 삼고 하나님에게 돌이킬 기회로 삼고 더욱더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기도문 드리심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